예, 오늘 또 이 서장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. 이 서장은 총 육십오 회의 편지에 답하는 아, 그런 내용으로 구성된 것이 대혜종고, 대혜종고의 서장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십아홉 번째, 이제 오늘만 하고 나면은 이제 한 여섯 개 남나요? 아, 오십구 번째에 뭐가 나오냐 하면 여래선과 조사선이라는 말이 나와요. 그래서 이 대혜종고가 어, 여래선과 조사선에 대한 시비를 하면은 내가 주장자로 서른방을 때릴 텐데 이 서른방이 상인지 벌인지 말해보시오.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 중심에 있는 것이 여래선과 조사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뭐 부처님이 이제 불교를 발견하고 이제 뭐 불교를 발견했다 해야 되나? 뭐 어쨌든 간에 깨치고 난 이후에 천년 후에 달마대사라는 분이 인도에서 중국으로 왔다. 그게 부처님의 이십팔 대 손이다. 이런 이야기. 그래서 달마대사 밑으로 혜가, 성찬, 도신, 공인, 혜능 이렇게 나. 그래서 그 달마대사까지 하면 여섯 개, 육조. 그래서 혜능이 육조죠. 이 혜능에서 또 제자가 그 유명한 제자가 그 세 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, 남악회양과 청원행사, 또 국사, 무슨 국사든가 <laughs> 그렇게 세 분 있는데 가장 중요한 밑으로 쭉 내려온 건 청원행사와 남악회양. 청원행사 밑에는 그 석두, 석두 밑으로 해갖고 제자들이 쭉 나오는데 거기서 조동종도 나오고 법인종도 나오고 법안종도 나오고 또 그 운문종도 나오고, 이쪽에 청원행사 쪽에서는 쭉 내려오면은 마조, 어? 마조 밑에 백장 뭐 이렇게 나오죠. 백장 밑에 황백, 황백 위산. 어? 그러니까 오늘의 주인공은 이 위산에서부터 한번 이야기해 보죠. 위산 이쪽에는 그 남악회양 그쪽에는 그 임제종하고 위산, 위산과 위산의 그 유명한 제자 앙산. 그래서 위산과 앙산이 앞자리만 따갖고 위앙종이라고 만들. 그쪽이 그러니까 청원행사 쪽에서는 어, 세 종파, 남악회양 쪽에서는 두 종파가 마가 오가가 된 거죠. 아, 이제 혜청국사, 혜청국사하고 남악회양하고 청원행사 이렇게 세 분이 혜능의 제자다. 음.
해충국사가 왜 유명 그 오늘의 이야기에 그 등장하냐 하면은 그 밑에 타문이라는 제자가 있는데, 이 타문이 우리 그 원불교에서 말하는 원 구십일곱 개의 원을 길어갖고 위산의 제자인 앙산한테 줬어요. 근데 이 앙산이 워낙 그 뛰어난 영특한 놈이라서, 어, 영특한 놈이라 하기 좀 맞다. 영특한 스님이라서 한번 딱 읽어보니까 구십일곱 개가 머릿속에 싹 이어져 버렸죠. 그래서 그거를 크게 매달리지 말자고 하고 불태워버렸어요. 그 나중에 타문을 다시 만나갖고 내가 준 그 구십일곱 개의 원상은 어떻게 했어요? 하니까 나는 뭐 내가 보고 다 내가 알고 되었기 때문에 불태워버렸어요. 아이고, 그럼 앙산 그대는 천재니까 기억한 척 하지만은 그 후손들한테는 뭘 어떻게 전달해 줄 수 있겠습니까? 하니까 앙산하님, 어 그래요? 그러면 내가 구십일곱 개를 내가 기억해서 다시 막 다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. 그대로 그려갖고 책을 딱 만들어갖고 타문한테 보여줬다. 이 원상 그것이 쭉 내려와서 어떻게 보면은 현재 지금 원불교의 시조가 되었다 할 정도로 이렇게 앙산이 대단한 그 그래갖고 이제 그 이 앙산 우에가 위산인데, 위산 우의 스승님이 그 누구냐 하면은 백장이지 않습니까? 백장의 백장 중에서 유명한 제자가 이 위산하고 그 항백, 항백 밑에가 임제지 않습니까? 이 선의 계보를 좀 이렇게 쭉 좀 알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선불교를 공부하는데 꽤 도움돼요. 뭐, 서, 뭐랄까도, 서, 서, 아, 사, 사, 버릴 사자. 선종과 교종이다. 사교 입선, 사교 입선이라 그러는데, 뭐, 교종은 버리고 선종을 취해라. 뭐, 깨달으려면은, 근데 그게 아니에요. 그, 경허선사 밑에 가장 그 유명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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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최고의 제자, 그, 어이구, 해월이, 뭐, 수월, 수월, 해월, 만공, 수월, 해공, 만공, 이 삼, 그 있지 않습니까? 그 밑도 한 분이 더 있는데, 이 만공이, 아, 자기 스승이 정말 그, 원래는 그 강사였다 아닙니까? 강원에 있는 강사였는데, 그래서 이 선과 교종을 달면은 호랑이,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것과 같다. 어쨌든 간에 뭐 이야기가 두서없이 이렇게 저렇게 막 흘러가는데, 요지는 그것입니다. 그래, 거기에 보면 그, 이, 여기서 나오는 청엄, 위엄, 청엄, 청엄선사. 청엄선사가 이제 원래는 백장 밑에 있었어요. 백장 밑에서 아주 영특하게 뭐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알고 열을 가르쳐주면 백을 아는데, 어, 그만 백장이 돌아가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위엄, 어, 이 청엄선사가 이제, 음, 그 위산한테로 왔죠. 그래갖고 어떻게 보면은 처음으로 이야기하면 그 다 같이 백장 밑에의 그 사제지간이 그 뭐 위, 그 뭐랄까노 형제지간 도반관계다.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근데 그 깨침을 그 청엄이 그 위산한테 와서 깨쳤다 해서 같은 도반관계에서 어, 스승으로 되어버렸다. 그 보면 아, 암도랑 설봉이랑 그것도 같잖아요. 이것도 암도가 그 설봉에게 깨침을 주기 때문에 어, 설봉이 암도를 같은 사, 그 사행지간인데도 불구하고 스승으로 모시고 싶다. 막 그랬다. 이 법을 전해준 사람, 이 법을 전해준 사람이 스승이죠. 저도 이 저기 경주에 가면은 백운암에 가면은 그 백운 큰 스님이 계신다. 저도 그분한테 이 법을 어, 받았다. <laughs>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법제자다 이렇게 표현. 그리고 이 청엄 스님도 이제 의동안에 이제 위산 밑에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, 그러니까 그 위산이 또 보니까 머리는 영특한데 깨칠 공부는 안 하고 있는 거라. 그래 불러내고 불러갖고 어, 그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이 무엇인고, 부모에게 태어나기 전에 어, 너의 본성은 무엇인고 하고 물었어요. 그러니까 그 청엄선사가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을 다 동원해서 그래도 그 답을 못 찾았어요. 그래갖고 위산한테 어, 물었어요. 어? 부모에게 태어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이던고 물었더니만 위산이 답을 안 해요. 그것을 내가 니한테 일러줘도 크게 뭐 도움되지 않는다 하고 일러주지를 않으니까 어, 청엄 선사가 아, 나는 운이 없는 모양이다, 뭐 복이 없는 모양이다, 깨달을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아, 이제 행각을 떠나버렸어요. 행각을 떠나갖고 어디까지 가는가 하면 아까 말했던 그 해충국사의 묘지까지 왔어요. 그 다보탑, 사리탑까지, 사리탑 그쪽에 이제 뭐 이렇게 해놨겠죠. 그 국사로 지내다가 뭐 돌아갔었으니까 뭐 그 사리탑을 널찍하게 잡았지 않았겠습니까? 그 국사답게. 그거 가서 이제 청소하면서 이제 시간을 보냈는데, 청소하다가 기아장을 하나 주갖고 바깥으로 휙 던졌는데 그게 대나무에 청 맞는 퉁 하는 소리에 어, 청엄 선사가 다 깨쳤어요.
아, 그래갖고 이제 오도송을 하나 짓지. 오도송을 하나 지갖고 이제 자기 그 위산한테 이제 그걸 편지로 보냈더니만 위산이 오유 또 보고는 오이 깨치는 거 맞네 이래 됐는 거래요. 그리고 옆에 있던 그 제자인 앙산이 이래 보더니만 어, 뭐 조금 그래도 의심스러운데요. 만약에 오거들랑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정음선사가 이제 위산을 찾아왔어요. 찾아와서 이제 아이고 어 위산님 덕분으로 내가 깨치게 됐습니다 하고 뭐 이제 스승으로서 예의를 다 갖췄다 이거. 그러니까 그쪽에 스승으로 하니까 이제 그 앙산하고는 어 그 사행지간이 되는 거죠. 근데 만약에 그 위산하고 사행지간이 되면은 이 숙부가 되는 꼴이 되잖아요. 어떤 분은 여기 지금 그 어떤 그 한 분은 그 족보로 따지기 볼 때 숙부가 될 수도 있고 사행지간도 될 수 있고, 뭐 그런 조금 관계가 조금 애매한 모양이죠. 어쨌든 간에 그 사행의국 막 그 문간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그 백암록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그 앙산하고 그 사행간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앙산이 이제 테스트를 하지요. 그 우리 위산 스님께서는 그 깨달았다고 인정을 하는데 내가 볼 때는 그 당신이 오도송에 오도송 지어놔는 거 보니까 그거는 뭐 누구라도 그렇게 지을 수 있는 것 같아 갖고 내가 석 믿음이 안 갑니다. 다시 뭔가 게송을 하나 이야기해 주세요 하니까 이 정음행사가 작년 가난은 가난도 아니었다. 원래 가난은 손꽃 하나 꼽을 때도 없었다. 아니면은 원래 뭐 손꽃조차 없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게송을 하나 지었어요. 더욱 지으니까 어, 앙산이 하는 말이, 아, 사행께서는 열에서는 아는데 조사선과는 거리가 멉니다. 여기서 이제 여래선과 조사선 이야기가 나와요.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여래선 가면은 우리 부처님이 그 여래잖아요. 여래 그 제자들을 쫙 놔놓고 부처님이 쫙 설법을 함으로써 그 설법을 듣는 제자들이 부처님 설법만 듣고도 다 이날은 다 깨치고 그랬다니까요. 얼마나 부처님이 자세하게 그 부처님이 깨치고 오비구를 만나가서도 사성제이서라고 중도서라고 또 연기법서라고 그래갖고 깨쳤다니까. 그런 식으로 여래 그렇게 설법한 것을 여래설법이다. 그러나 조사선은 그게 아니에요. 그래갖고 어, 조사선은 못 깨쳤겠는데요 하니까 이제 정음행사가 내한테 어, 티끌이 하나 있는데 이것을 알아보지 못하면은 내가 눈을 끔뻑할 텐데 그래도 모른다면은 희자야 하고 부르지를 말라.
이렇게 또 했는데 이게 조사선이다. 그래서 앙산이 어, 조사선도 깨쳤군요 하고 인정을 했다. 그 앙산 이야기가 나니까 그 앙산하고 그 앙산의 스승이 위산이라요. 위산과 사제지간에 있는 것이 저기 그 황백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황백 밑에 제자는 어, 임제고 위산 밑에 제자는 앙산이라. 그래갖고 이제 황백이가 임제에게 심부름을 시켰어요. 위산한테 가서 어, 뭐 좀 해온나 하고 심부름 시켰어요. 그래서 이제 어, 임제가 위산을 만나러 갔어요. 만나러 가니까 앙산이 턱 나타나갖고, 어, 그 이제 그 사천간 아닙니까? 우리 한다 하면은. 그 사, 사행께서는 깨쳤다 하는데 그 깨친 것을 내한테 한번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? 이렇게 탁 물었어요. 그러니까 임제가, 음, 그 앙산이 물으니까 임제가 그냥 손바닥 한번 딱 쳤어요. 말도 없이 그냥 깨달은 것을 한번 보여주세요 했는데 손바닥 한번 쳤어요. 앙산이 고개를 끄덕끄덕 했어요. 음, 음. 그러니까 깨친 사람은 깨친 자를 알아본다 이겁니다. 음. 임제가 손바닥 한번 딱 침으로써 아, 그대가 깨쳤군 하고 앙산이 바로 인정을, 인가를 해버렸어요. 그, 그 임제는 그 위에 황백이한테 그 불법의 적적대의가 뭐냐고 세 번이나 묻다가 그 스물 방, 스물 방, 스물 방, 육십 방을 두드려 맞고 그, 그 황백의 교우관계에 있는 영우 스님을 찾아가갖고 아유 내가 뭐, 뭐 잘못해갖고 그렇게 서른 방을 세 번이나 두드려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찔찔찔 짜니까 그 영우 스님 하는 말이, 야, 그 늙은이가 그렇게 자상하게 인자하게 너를 지도했더냐? 이 한마디에 턱 깨쳐버려요. 그랬던 그 임제가 앙산을 만나갖고 앙산이 그대가 깨친 것, 깨쳤는지 안 깨친지를 한번 보여주세요 하니까 손바닥 한번 딱 침으로써 깨침이 드러났다. 이런 이야기. 그래서 이가, 이것이 조사선이고 부처님이 소곤소곤소곤하게 이렇게 한 것은 여래선이다. 그러면은 여래선이 더 우시하냐, 조사선이 더 우시하냐. 아까 처음 그, 어, 이야기했듯이 대혜종고가 어, 조사선과 그 여래선에 대해서 시비를 걸면은 내가 주장자로 서른 방을 때리겠다. 그럼 서른 방 때리는 것이 이것이 벌이냐 상이냐 이렇게 표현. 오늘의 이야기는 대충 뭐 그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봐서 제가 이 바람풍이라고 말했어요. 어? 바람풍이라고 말했지만은 저희 유튜브를 듣는 분들은 바람풍으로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